동생과 이렇게 하룻밤을 지낸 언니들이잖아요. 언니들하고 공유를 해보고 싶었거든요.
저 역시도 되게 궁금한 그런 리스트가 있었어요. 동생에 대해서 서로 얘기하기, 뭐 비밀 얘기하기, 좋은 추억 얘기하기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되게 저도 알고 싶었어요.
어, 그래 이거 어 좋다.
이거.
이거 붙여놓고 하자. 내, 내 동생의 비밀 공개하기.
Hi hi. 내 동생 비밀 공개하기.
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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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
우리 둘은 그냥 잘 맞아가지고 서로 생각보다 왔는데 너무 비슷한 거지, 사람이. 너무 성격 자체가. 그래서 사실 막 언니 동생 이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친구 같았어. 이제 막 촬영 끝나고 나서도 연락하는데 최근에 슬로베니아 갔는데 막 사진 보내주고 예리가 찍어줬대요.
오, 아.
예리가 찍어줬다고 무슨 한 이 미터처럼 보이게 찍어줬다고 막.
슬로베니아 왜 사진 안, 안 보냈지?
<laughs> 그래가지고
문자 보내, 너 슬로베니아 갔다며?
예리한테 예리, 예리가
사진 찍은 거 없니?
슬기 나한테 또 사진 보내줬어.
예리한테 문자, 너 슬로베니아 갔었다며? 슬기는 선미한테 사진 보냈다고 하더라. 예리 문자를 안 받아줘. 뒤끝 있어. 해장국 길어.